차트에서 중요한 거는 개인적으로는 이평선입니다.
음.
아,
아, 근데 뭘 근거로,
코인은 어쨌든 원칙이 저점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아, 어,
그러니까 고점에서 들어가서 수익을 낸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은 많이 위험하고, 이게 진짜 바닥을 찍었구나 라고 생각했을 때, 아, 더 바닥을 찍겠구나, 몇 번을 의심을 해야 돼.
어, 어, 어,
진짜 바닥에서 잡아서 올라갈 때 파는 게, 단타에서는 차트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차트 보고 했지.
어, 어. 차트?
음.
차트에서 뭐 보는 거 하나만, 뭐,
차트에서 중요한 거는 개인적으로는 이평선입니다.
음.
딴 거 이제 보조지표들이 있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다 필요 없는 것 같고 이평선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아,
아, 근데 뭘 근거로,
나는 이평선 본다니까 지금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몇, 무슨 봉 차트로 보는 거야?
난, 아, 그러니까 이거 근데 이평선은 모든 분봉이 다 동일해.
일봉? 응.
그러니까 중요도가 다 봐야 돼.
아,
아니, 너 십 분 간격도 봐?
십 분, 오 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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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봐야 돼.
그렇게까지 봐야 돼?
아, 그렇게 경험
일 분, 일 분, 삼 분, 오 분, 십 분, 십오 분, 육십 분 다 봐야 돼.
쉬운 게 없네.
근데 이제 자기가 약간 기간이 있으면은 그거에 맞춰서 보겠지.
어,
그러니까 진짜 내가 초단타로 들어갈 거다. 그러면은 일봉 같은 것보다는 이제 좀 분봉으로 접근하는 게 좋고, 어.
그렇지.
음, 아, 스윙으로 할 거다는,
약간 내가 며칠 동안 투자할 거다. 어, 그러면은 이제 일봉, 주봉이 중요한 거고. 내가 알기로 반감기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로 알고 있거든. 그래서 전후로 이제 코인이, 어, 코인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오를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아, 그 뒤에는 약간 횡보 느낌인가, 그러면 이제? 느낌이?
그 후에는 잘 모르겠다.
조심스럽죠, 얘기가.
어, 그 일단 반감기 오고 생각을 해보자.
아,
어느 정도까지 개발이 됐고 어느 정도까지 개발을 달성할 수 있는지 모르고 들어가는 거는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
아,
어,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이제 뭐 제이의 루나 사태로 이어질 수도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아, 코인은 그럼 앞으로도 계속 할 거네요?
글쎄, 뭐 하여튼 목표 금액이 어느 정도 있는데 그거를 달성하면 코인은 더 이상 안 할 것 같아. 어쨌든 시총이라는 어떤 이 코인이 성장할 수 있는 한계가 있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아무리 뭐 코인이 진짜 막 불어난다고 해도 펌핑을 한다 그래도 언젠가는 계속해서 그 어떤 한계점에 다다르게 될 거고, 그 정도 시점이 온다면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금액대가 있긴 한데 그 정도가 온다면은 뭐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어, 털고 나올 생각이에요.
예, 예. 음, 아. 근데 결국에는 약간 그 세금은 매기겠죠?
아, 매겨, 왜냐면은 제도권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그 과정은 뭐 피할 수 없는 과정이고,
어, 결국엔 인정해 줄 거라 생각해요. 그렇게 세금으로 매겨지면서 인정해 줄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되는 게 맞죠.
어. 근데 그 씨비디씨는 그 왜 따로 발행을 해요, 그러면? 한국은행에서? 걔는 그걸로 쓰길 바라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그러니까?
어, 그치. 이거는 그냥 약간 비유적인 표, 표현인데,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걸 조금 쉽게 개념화 시킨다면 이제 공공기관과 어떤 민간 기업의 그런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씨비디씨는 어쨌든 공공에서 발행하는 중앙화폐가 되는 개념이고, 여러 가지 각 코인들은 각각 원하는 어떤 바라는 방향이 다 다르단 말이야.
아, 아, 네네. 어, 예,
나는 민간에 계속 맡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
네,
그래서 나는 이런 쪽으로 방향을 가는 게 물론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지만 그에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 어쨌든 씨비디씨 개념이 되는 거지.
네. 음, 그러니까 로또 일 등 정도 이렇게 벌었으면은 나는 은퇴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직 열심히 일- 일을 다시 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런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개인적으로 뭔가 이제 다른 걸 하고 싶었는데 스카웃 당했죠.
예. 예.
은퇴를 하려고 생각했다가 뭔가
은퇴로 해서 원래는 그 시드 머니 가지고 이렇게 굴리려고 했던 건가요?
그치 그치.
아, 그 후회는 안 해요, 다시.
그냥 한 그냥 눈 딱 감고 한 몇 년만 더 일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그렇네.
<laughs> 근데 일 빡세잖아요. 약간.
아 그래도 일을 하니 일을 하니까 그래도 여자친구가 생기는 것 같고 뭐 부수적으로 좀 좋은 점도 있는 것 같고.
하는 일. 아, 아, 저는 그쵸. 일하니까 소개팅도 더 잘 들어오고 여자친구도 생기고 여자친구 맛있는 것도 사주고
어, 어, 그쵸, 그쵸, 그쵸. 어, 그치, 그치.
뭐 앞으로의 투자 계획이나 뭐가 좀 유망할 것 같나 그래도 우리
음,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 어쨌든 우리나라는 부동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돈이 어쨌든 모이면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거를 투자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을 텐데 나는 그거의 하나를 이제 좀 경매 투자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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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을 앞으로 공부할 건가요? 그러면
음, 그치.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좀 투자를 한다면 이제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음. 이 야밤에 이거 팩이 팩이 다 거의 식어가는데 <laughs> 말랐네 팩이 이제.
<laughs> 어, 아, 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자 이제. 어, 어, 갑자기 존댓말 냈네.
어, 자자, 자자.
전문성 들어가니까 존댓말 내잖아. <laughs> 약간 야식 좀 사줘요. 아까 <laughs> 총무 아까 왜 이렇게 까, 까, 아, 그, 그,
야, 그래서 내가 지금 마스크팩 해줬잖아. 이 정도면 됐지.
좋겠네. 여자친구는 좋겠네.
음,
여자친구 생기 전에 생기기 전에 나한테도 많이 샀던 것 같은데.
음, 그치.
You're like a song that I sing in the morning on a perfect holiday. You're like the warmth of the sun on my skin when clouds look gray. You're like the joy.